이사님 그리고 감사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농업인들이 마음을 설레기도 하고 가을의 풍족함을 상상케 하는 봄이 왔듯 제 가슴 또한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뛰고 있습니다. 먼저 신뢰와 성원을 아낌없이 주신 이천삼백여 구천동농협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으로 주신 만큼 조합원 여러분의 손이 되고 발이 되어 우리 농협에 보탬이 되는 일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제가 지난 십여 년 동안 준비하고 꿈꿔왔던 이 자리에 서보니 감개가 무량합니다. 제 어깨 또한 한없이 무거움이 느낍니다. 그동안 말없이 지켜봐주고 아낌없이 응원을 해준 제 아내와 가족들에게 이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정정당당히 이번 선거에 최선을 다한 두 분 후보님께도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립니다. 특히 지금까지 우리 조합원의 권익을 지키고 농촌의 발전을 위해 많은 공헌을 해주신 역대 조합장님들을 비롯한 선배 조합원 여러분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전임 양성욱 조합장님의 공로와 노고에도 감사 인사드립니다. 조합원이 주인이 되는 구천동농협을 위해 오늘 첫걸음을 떼는 날입니다. 앞으로 사 년간 열심히 노력해서 이루어야 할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조합원의 실익 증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농자재와 농약은 농업인들과 임원들을 주축으로 가격 결정위원회를 구성해서 조합원들의 농업 경영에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로마트 통합시스템 구축과 더불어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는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천, 무풍, 구천동, 하나로마트 가격을 통일해서 조합원들께 질 좋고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조합원 중심의 내실 경영으로 공정하고 투명한 구천동 농협을 만들겠습니다. 경제사업 분야 재진단을 통해 조합원들의 이용 편의성을 도모하고 현장 경영을 활성화해 효율성을 높이겠습니다. 네 번째로 소통 경영으로 공정하고 투명한 농협을 이룰 것입니다. 운영 방법을 공개적으로 개선해 불편함을 해소하고 조합원의 의견을 적극 반영함으로써 농업 운영 상황을 투명하게 공개할 것입니다. 다섯째, 유통사업과 지도사업을 강화해 소득 향상에 매진하겠습니다. 농산물 유통사업을 다양화하고 농산물 출하장을 분산시켜 홍수 출하에 대비할 것입니다. 여섯째, 농협 홈페이지를 제대로 구축해서 온라인 판매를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농산물을 운반해서 판매하는 시대는 서서히 물러가고 책상에 앉아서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시대가 열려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우리 구천동 농협의 신선한 농산물이 제값받고 전국으로 배달될 것입니다. 위를 위하여 우리 조합원들과 농협 직원들이 서로 믿고 의지하며 조합원들은 사랑으로 직원들을 보듬어주고 직원들은 조합원들을 부모님처럼 공경하며 서로 믿을 수 있는 구천동 농협을 구현할 수 있도록 조합원 여러분의 성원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가정마다 만복이 깃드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 성곤 조합장님의 취임을 축하하는 꽃다발 전.